오늘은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일곱을 택하라, 교회의 원망이 생길 때라고 하는 그런 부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내우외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안으로는 근심이고 밖으로는 환난이다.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라는 속담이 있듯이 우리네 인생은 안팎으로 근심과 환난이 끊임없는 것, 그것이 우리 인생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초대교회인 예루살렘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밖으로는 교회와 복음을 향한 엄청난 환난과 핍박이 몰아치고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사도들은 굴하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라고 하면서 정면 돌파를 감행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교회는 나날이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색다른 교회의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까지는 교회의 밖에서 일어나는 환난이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교회 내부에서 일어나는 문제가 발생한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교회 안에서 발생한 이 문제, 바로 히브리파와 헬라파 간의 구제 문제로 분쟁이 생겼고 헬라파가 히브리파를 원망하는 일이 지금 생긴 것입니다. 교회 내부의 분열이죠. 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시작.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이처럼 교회나 가정 안에서 원망이 생길 때 우리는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해답을 찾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정과 교회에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는 무엇을 알아야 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우리 모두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과부의 구제 문제로 갈등을 일으키고 있었던 예루살렘 교회, 이로 인해 상대적으로 세력이 약했던 헬라파 유대인들이 히브리파 유대인들을 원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원망은 단지 히브리파 성도들에게 쏟아지는 원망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도들이, 이때 당시에 지도자였던 사도들이 다 히브리파 유대인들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헬라파들이 히브리파에 대한 원망은 단지 히브리파 성도들에 대한 원망이라고 보기보다는 그 지도자였고 교회 전체적인 시스템을 이루고 있었던 이 조직인 바로 히브리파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는 이 교회에 대한 원망을 가지고 있었다, 그 말입니다. 이것은 어떤 하나의 구제 문제, 봉사 문제, 사역 문제, 그걸로 지금 일어나는 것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구조적인 문제로 인하여서 교회가 확장되고 많은 사람들이 또한 제자로 들어오다 보니까 지역별로 또 생각별로 또 여러 가지 의견차가 이렇게 생기는 것이죠. 그것이 지금 문제가 내부적으로 일어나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문제, 원망이 생길 때에 한번 우리는 스스로 내 자신을 한번 먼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나에게 혹시 나는 내가 원망하는 대상에게 너무 큰 것을 지금 기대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내가 교회나 지도자들에게 혹시 예수님 정도의 의를 기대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내가 지금 기대하고 있는 것이 너무 수준이 높기 때문에 나에게 원망이 발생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 말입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사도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을 대신해서 사역하는 사도들이었기에 혹시 예수님과 같은 완전성을 기대하여서 이러한 원망의 문제가 발생한 것은 아닐까요? 사도들이 교회와 복음을 위해 수많은 위협과 위기를 감내했던 것, 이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이 사도들과 주님의 복음의 전파자들이 그렇게 수고함으로 인해서 교회가 부흥하고 왕성하게 흥왕했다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왜 원망이 발생하고 있습니까? 지금 그들은 사도들의 인간적인 그런 어떤 부분들, 그 실수에 소위 꽂혀가지고 이제는 생각이 자꾸만 사도들의 장점에 보지 못하고 단점에 생각이 집중되어져서 계속 원망과 불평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전락하고 말더라는 것입니다. 사도들도 연약한 인생에 불과합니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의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인생은 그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렇습니다. 아무리 사도라고 할지라도 인생의 불과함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도가 아니라 오직 완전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가정과 교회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로 우리는 무엇을 알아야 되는 것일까요? 주 안에 우리는 한 가족이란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사람들입니다. 생김새도 말투도 다르지만 말과 생각, 살아온 환경 다 다르다는 것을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문제가 발생했을 때에 우리는 나와 다른 생각, 나와는 다른 의견을 내는 사람들을 종종 적으로 판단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다른 것은 틀린 것이 아닙니다. 다른 것은 도리어 합력할 수 있는 기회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남녀가 다른 것은 서로 도와 가정을 이루기 위함이고, 노소가 다른 것은 서로 도와서 공동체를 세워나가기 위함이고, 우리가 서로 간에 성도가 서로 다른 것은 서로 도와서 주 안에서 한 가족, 한 공동체를 이루기 위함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다른 거예요. 서로 의견이 다르고 서로 생각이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의 부족분을 채워줄 수 있어요. 왜? 서로 다르니까요. 우리가 다 똑같다면 부족한 것은 계속 부족한 것으로 남을 것입니다. 우리가 잘못하는 것은 계속해서 잘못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르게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도울 수 있어요. 우리는 함께 세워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서로 의견이 다르다고 해서 우리는 적이 아닙니다. 제가 서울 동산교회에서 전도사로 사역할 때의 일이었습니다. 제가 그때 중고등부를 맡고 있었는데요. 중고등부에 담당하시는 부장님이 계셨는데, 이분이 제가 뭔가 목회 의견을 내놓으면 항상 이분이 반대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계속 반대에 부딪히니까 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 마음에 계속 그것이 반복되다 보니까, 아, 저분이 나와 완전히 반대되고 나의 이 목회를 못하도록 자꾸 방해하는 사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나도 모르게 자리 잡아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분을 만나면 불편해지는 거예요. 제 마음이. 저도 모르게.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우리 교육자님들과 또 교회학교 부장님이 같이 모여서 이제 월례회를 하는 그런 기도회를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때 기도를 하는데 우리 중고등부 부장님 말고 초등부 부장님이 대표 기도를 이제 딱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기도 중에 이런 말씀으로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중에 하나님 사랑하지 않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서 다 이 자리에 모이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기도를 제가 듣는 순간 망치로 제 머리를 얻어맞는 것 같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는 잠시 잠깐 착각에 빠진 겁니다. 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저만 하나님에 대한 열정으로 의견을 내고 교회에서 그러한 얘기들을 내었다라고 교만한 착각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그 부장님도 사실은 이 교회에 누가 돈을 줘서 온 것도 아니고 뭔가 자기 이득이 돼서 그렇게 온 것도 아니고 세상적인 이득 때문에 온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 사랑해서 그 부장님이 자기 일 내려놓고 지금 교회 봉사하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식이 저와 다를 뿐이었던 거예요.
그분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말에 그런 내뱉는 얘기가 저와 다를 뿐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저는 교만하게 저만 열심히 하고 저만 하나님 사랑해서 제 생각이 옳다라는 그런 아주 교만한 편협한 생각에 빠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장 선생님이 저의 동역자가 아니라 방해꾼으로 보이는 그런 마귀의 공격에 완전히 무너져 있었던 때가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그 이후로 항상 그 일을 생각합니다. 혹시 저와 다른 의견을 내는 사람들이 만나게 되면 그걸 꼭 기억을 합니다. 너무 그때 큰 충격을 받았거든요. 서로 의견이 다르지만 하나님을 사랑해서 모였다는 그 중심을 우리가 서로 이해해 줄 때에, 믿어줄 때에 우리는 서로를 향해 겨누었던 총구를 거두면서 이렇게 외칠 수 있을 것입니다. 사격 중지! 사격 중지! 아군이다! 사격 중지! 우리는 아군인 줄로 믿습니다. 예, 옆분에게 얘기합시다. 당신은 저의 아군입니다. 예, 저는 당신의 아군입니다. 예, 우리가 혹시 적군으로 오인해가지고 사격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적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다 하나님 사랑해서 이 자리에 모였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아군인 거예요. 서로 의견이 좀 다를 뿐이에요. 생각이 조금 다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같이 합력해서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에 로마서 8장 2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사랑해서 이곳에 모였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나만 하나님을 사랑해서 교회 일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와 다른 의견을 내시는 그분도 사실은 하나님 사랑해서, 교회를 사랑해서 그 말을 했다는 것을 믿어줍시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는 주 안의 한 가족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정과 교회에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는 무엇을 알아야 할까요? 십자가의 삶을 살아내야 함을 알아야 합니다. 이처럼 서로의 다름이 서로 도울 수 있다는 하나님의 큰 그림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서로의 중심을 믿어주고 원망과 비난을 멈추고 합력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성령 안에서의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더 노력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십자가를 내가 먼저 지는 삶입니다. 성도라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이라면 마땅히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누가 먼저 십자가를 져야 되느냐라고 묻는다면 가장 예수님에 가까이 붙어 있는 사람, 가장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 이 먼저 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루살렘 교회의 경우에서는 가장 하나님에 가까이 붙어 있고 가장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들은 사도들이었습니다. 예, 당연히 교회의 지도자가 하나님의 가장 큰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가장 가까이 붙어 있는 사람이겠죠. 헬라파 유대인 과부들이 매일 구제에서 소외되는 문제가 발생했을 때에 사도들은 깨달았습니다. 아, 이 문제는 나 때문에 일어나고 있는 거구나. 나를 비롯한 우리 사도들이 히브리파들이니까 우리의 이 인간적인 약점 때문에 지금 교회 시스템이 너무 히브리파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이었구나. 그래서 헬라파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자기네들이 소외를 계속 당하고 있다는 그런 고통의 신음소리가 흘러나오고 있는 거구나. 아, 이건 다 우리의 편협한 문제였구나. 그것을 사도들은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히브리파가 아닌 헬라파에서 지도자가 선출될 수 있도록 스스로 행정 일선에서 물러나고 자신들의 권한을 나누어 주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일곱을 택하라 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선출된 일곱 집사의 이름을 보면 모두 헬라식 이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도들이 행정일선에서 물러나면서 새로운 지도자 7명을 세우는데 그 7명이 전부 다 히브리파가 아니라 다 어디라고요? 헬라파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그걸 깨달았기 때문에 지금 우리 교회에 구조적인 문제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자기네들의 그러한 권력을 스스로 내려놓은 것입니다. 자기네들에게 집중되어져 있는 그러한 가중한 업무를 내려놓고 균형 잡히게 이제는 히브리파가 아니라 헬라파에서만 오로지 지도자가 다 세워지도록 그렇게 이끌어 주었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사도들은 이러한 자기네들이 어떻게 보면 물러나고 어떻게 보면 약화되어지고 작아지는 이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도리어 자신들이 기도와 말씀에 매진하는 기회로 도리어 삼아서 하나님의 말씀의 사도로 더욱더 부흥해 나가는 발판으로 삼아내고요. 뿐만이 아닙니다. 또 이 십자가를 졌던 사람들의 부류는 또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바로 사도들과 같이 같은 부류였던 히브리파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사도들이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물러나고 오직 헬라파 유대인들로만 7명의 집사를 세운다고 했었을 때에, 그리고 그 사람들이 공천대에 올라왔었을 때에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그게 기분이 좋았겠습니까? 히브리파는 한 명도 없고 지도자 세우는데 7명이 전부 다 헬라파들인데 히브리파들이 그게 좋겠습니까? 받아들일 만 하겠습니까? 아니죠. 난리 나죠. 그런데 성경은 놀랍게도 히브리파 유대인들, 그때 당시에 집권 세력이었던 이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한마디 입소리 하나 안 대고 그걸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자기 자신의 내려놓은 것이죠. 자기 자신의 권리를 내려놓은 것입니다. 좀 더 하나님께 가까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받았다는 이 지도자들이, 힘 있는 자들이 자기네들의 권리를 스스로 내려놓고 나누어 줄 때에 비로소 이 내부적인 갈등의 원망의 문제가 해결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십자가를 살아내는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십자가를 질 때에 부흥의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한번 들은 얘기인데요. 시골의 교회가 이제 있었던 거예요. 시골의 교회가 있으니까 일꾼들이 잘 없잖아요. 그래서 목사님께서 이제 나오셔가지고 뭐 말씀과 기도 그런 영적인 업무뿐만 아니라 뭐 교회 청소 관리까지 전부 이제 다 하는 그런 시골 교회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 시골 교회가 이제 사람도 없고 젊은이도 없고 그러니까 목사님 모든 일들을 다 하시는데, 그런데 어느 날 이 군대에서 제대한 한 이제 청년이 이제 제대해가지고 온 거예요. 집에 이제 돌아온 거죠. 근데 딱 보니까 시골 교회 자기 모교회에 첨탑이 십자가가 이렇게 삐딱하게 이렇게 움직여져 갖고 이게 넘어져 있는 거예요. 그게 마음이 너무 쓰여가지고 이 청년이 자기가 이제 하루 이제 딱 맘먹고 이제 복학할 때까지 시간 좀 있으니까 내가 한번 저 십자가를 좀 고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기특한 생각을 하고 이 청년이 그 교회 첨탑에 올라가가지고 십자가를 막 똑바로 세운다고 막 땀을 뻘뻘 흘리면서 막 하는 거예요. 근데 아시다시피 십자가는 교회에 어디에 달려 있습니까? 밑에 달려 있습니까? 위에 달려 있습니까? 맨 위에 달려 있습니까? 맨 위에 달려 있죠. 예, 꼭대기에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가가지고 그 십자가를 움직인다는 게 보통 위험한 일이 아닌 거예요. 그래 거기를 갖다가 위태위태하게 이 청년이 막 십자가를 갖다가 이렇게 딱 똑바로 해보려고 수리한다고 그 십자가에 매달려가지고 그 첨탑에 매달려갖고 요래조래 하니까 그 밑에 사람들이 막 몰려오기 시작한 겁니다. 뭐 때문에 몰렸습니까? 언제 떨어지는가 보려고. <laughs> 예. 사람이 위태위태하게 있으니까 걱정이 돼가지고 이 사람들이 다 거기 모여갖고 막 마을 사람들이 거기 다 모인 거예요. 그래갖고 저 봐라 저 봐라 이러고 이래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고 웅성웅성하니까 사택에 계시던 목사님이 그 소리를 듣고 나온 거예요. 나와보니까 깜짝 놀란 거예요. 뭐 때문에 깜짝 놀랐을까요, 목사님이? 청년 때문에 깜짝 놀란 게 아닙니다. 뭐 때문에? 자기가 부임해온 이후로 교회가 이래 사람이 많이 몰린 적 처음인 거예요.
그런데 그 목사님이 무릎을 탁 치면서 깨달은, 교회는 십자가를 질 때에 부흥한다. 그래서 그 목사님이 그 다음부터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기 위해서 몸부림쳤다라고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의 교회가, 오늘날의 교회가 부흥하지 못하는 것은 혹시 십자가가 비어있기 때문 아닙니까? 누군가는 그 십자가에 달려야 하는데 아무도 그 십자가에 달리기 싫으니까, 아무도 그 십자가에 매달리지 않으니까, 그래서 교회가 비어지는 것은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교회는 십자가를 살아내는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먼저 목사님과 장로님들이 십자가를 살아내고, 집사님과 권사님들이 십자가를 살아내고, 교회 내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자신을 내려놓을 때에 비로소 주님의 몸된 교회가 원망을 이겨내고 하나 되어 성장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십자가를 지는 삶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일찍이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뿐만 아니라 사도바울 선생님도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 십자가를 지는 삶, 지도자로서 성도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삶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우리가 환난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우리가 십자가의 삶을 살아낼 때야 비로소 우리의 영혼이 살고 우리의 가정이 살고 우리 교회가 살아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외부의 공격을 복음의 확신으로 이겨내야 했던 예루살렘 교회, 이번엔 내부적인 분열과 원망의 문제가 교회에 들어닥쳤죠. 그럴 때 그들은 세 가지를 기억해 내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모두는 죄인이다. 두 번째로, 주 안에 우리는 한 가족이다. 우린 적이 아니다. 의견이 다르다고 적이 아니다. 한 가족이다. 세 번째로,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되 내가 먼저, 하나님께 가까이 붙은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은 내가 먼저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아낼 때에 비로소 원망을 이겨내고 부흥의 길로 들어가는 놀란 하나님의 도우심의 역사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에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삶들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